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6년 형 기아 쏘렌토를 소개합니다. 중형 SUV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쏘렌토가 이번에는 더 세련되고 강력하게 돌아왔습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성 모두 한 단계 진화했죠. 그럼 바로 살펴볼까요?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쏘렌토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적용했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타이거 페이스 그릴이 더욱 넓고 날렵해졌고, 양쪽의 수직형 LED 헤드램프가 자리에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크롬 포인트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고, 후면부는 얇은 LED rear lamp와 새로운 로고 배치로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SUV다운 단단함과 프리미엄 감성이 조화를 이뤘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2026 쏘렌토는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가솔린 터보 모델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2.5리터 터보 엔진은 약 281마력의 출력과 43kgm의 토크를 발휘하며 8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럽고 즉각적인 반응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이 대폭 향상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정숙하고 경제적입니다. AWD 사양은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보여주며 새롭게 개선된 서스펜션 세팅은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2026 쏘렌토의 인테리어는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두 개 이어져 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곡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와 ambient 무드 조명이 더해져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2열과 3열 공간도 여유롭고 시트 재질은 나파 가죽을 적용해 고급감을 극대화했습니다. 또 통풍 시트, 64색 무드램프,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편의 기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기아는 이번 쏘렌토의 최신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를 적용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교차로 충돌 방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등 첨단 ADAS 기술을 아낌없이 넣어 운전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차체 강성 역시 개선되어 충돌 시 승객 보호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가격은 시장에 따라 다르지만 국내 기준으로는 기본형이 약 3,800만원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하이브리드 모델은 5천만원대 초반까지 예상됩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약 35,000달러부터 시작될 전망입니다. 다양한 트림 구성이 준비되어 있어 소비자 선택폭이 넓습니다. 전체적으로 2026 기아 쏘렌토는 디자인, 성능, 편의, 안전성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형 SUV로 거듭났습니다.
가족용, 비즈니스용 또는 장거리 여행용으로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멋진 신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